안녕하세요, 제제입니다. 이번에 좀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강아지를 하나 분양을 받았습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된 베들링턴 테리어 종이고요. 이름은 제제입니다. 강아지 키우는 게 이번이 처음이라 가지고 아직 모르는 것도 좀 많고 어려운 부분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영상 찍으면서 겸사겸사 저 보고, 이제 저도 보고 저희 가족들도 보고 사람들도 보고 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귀여운 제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앉아 교육하고 있거든요. 앉아 교육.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말도 잘 듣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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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 <laughs> 한 번 더. 앉아! 앉아! 아이고 잘했어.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강아지 훈련할 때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좀 찍어 놓으려고 해요. 그래야 이제 잘못된 게 있으면은 바로 잡기도 하고 나중에 봤을 때 추억거리도 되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훈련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사료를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앉을 타이밍에 앉아 하고 잘했어 하면서 먹이를 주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먹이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야 앉지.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렇지, 그렇지. 자, 앉아. 옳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자, 손. 어휴, 잘했어. 어휴, 잘했어. 어휴, 잘했어. 저 방금 <laughs> 자꾸 이렇게 막 옆에서 손 나오는데 저거는 지금 조카가 유튜브 영상 찍는다고 자꾸 자기도 이렇게 막 보여달라고 지금 관심 가져달라고 저러고 있는 거거든요. 쟤는 이제 8살 된 제 조카입니다. 얘도 강아지를 진짜 좋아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